냉장고가 뭐 이렇게 또 가득 찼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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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을 저렇게 다 냉동실에 그냥 다 얼려놓고.
저건 아니지.
빵을? 네.
아, 그래야지 오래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정리를 해놓으면 맨날 이러냐.
어떻게 그걸 맨날 정리해. 그쪽은 다 꽉 차서 이쪽에 넣은 거야.
야, 집에 만두 이렇게 많은데. 만두, 만두, 떡볶이. 와, 만두. 이렇게 많은데 계속 뭐 이렇게 사다 놓아.
보이시죠? 저렇게 냉장고를 열 때마다 정신 나간 사람처럼 계속 얘기해요. 지금 저한테 말을 하는데 저는 이제 더 이상 대꾸하기가 싫어서 그냥 무시합니다.
양지구이.
계속해서 보시죠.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홈쇼핑에서 이거는 다 홈쇼핑은 없는 게 없구나, 없는 게 없어. 대박이다, 대박.
아니, 말 안 하고.
아, 저건 안 돼.
말 안 하고 정리하면 안 돼.
내가 정리해서 모아놓으면은 또 다 여기저기 다 먹지도 않는데 이거 애 맨날 먹지도 않고 너도 안 먹고 이거.
아우, 정말 꼴 보기 싫을 것 같아, 저런 남편.
아, 지금 보는 순간에도 막 사람이 지친다 막.
아, 잔소리.
저게 낭비 아니에요? 전기 낭비죠, 전기 낭비.
다시 그 자리에 넣는 것만 뭘.
저게 낭비예요.
자기가.
인스턴트만 먹어가지고 어떡하냐 너.
보세요. 저렇게 넣는 게 정리예요. 자기가 넣는 거는 정리한다 생각하는데 그냥 이쪽인지 저쪽인지만 정할 뿐이에요. 정리가 아니에요, 저거.
자, 여기 보세요. 진짜 중요한
자, 끝이 아니랍니다. 이거 뭡니까?
2월 17일 거의 3달 가까이 지난 거.
지났구나.
2019년 2월 1일이에요.
19년이에요.
아, 1년 거의 1년 반 전. 네.
사람이 살다 보면 저런 제품들은 모를 때가 있어요.
약 1년 전. 이거 뭐야? 참치 통조림.
저 멀쩡한 겁니다. 저거 멀쩡한 거예요.
저건 그냥 버려야
애기를 먹였어요, 저거를.
이걸 먹여?
다 먹였어요.
아니, 이거는 안 먹이겠지. 아니, 본인만 먹지 애를 줘.
어른만 먹어야지.
저게 제일
차라리
저런 상황이 생기면은 우리는 나만 먹는데.
그렇지.
저거는
나만 먹는데 우리는.
저기 음식 중에서 가장 제일 먼저 뷔페가 시작되는 게 참치래.
맞아, 맞아.
근데 그 참치를 갖다
네, 그렇지 않아요.
애를 먹이면
이게 상한 게 아니에요. 자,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거기까지만 들어볼게요. 예.
주말에 그거를 개봉을 해가지고 아침을 먹이려고 다 해서 먹였어요.
반을 덜어서 먹고 그리고 반을. 그리고 반을.
그 다음에 그
남은 거.
냉장고에 넣어놨죠.
용기에 담아가지고 그 락에 넣어가지고 넣어놨어요. 그러면은
그럼 며칠 후에 먹였어 그럼 그걸.
지금 일주일 있다가 먹은 거예요.
안 되지.